부유함은 이 시대 최고의 가치이고 영광입니다. 좋은 집, 좋은 차, 그리고 좋은 옷은 자신을 드러내는 가장 좋은 수단입니다. 좋은 곳을 먹고 좋은 식당에서 외식을 즐기는 것이 자랑입니다. 미디어가 발달한 오늘 사회에서 고급 문화를 즐기고 자랑하는 것은 이 땅의 하나의 문화 풍속이 되었습니다. 또 개인 방송으로 그것을 자랑하고 수많은 사람들이 그를 팔로우하면서 여러분 사회에서 선망의 대상이 됩니다. 부를 떳떳이 자랑할 수 있는 시대가 된 것은 사실 오래된 문화는 아닙니다. 유럽에서는 돈 자체를 부정적으로 여기는 문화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돈에 관련된 금융업을 터부시했고, 그래서 이는 사회에서 천대받는 유대인들의 직업이 되었습니다. 이곳저곳에서 핍박받았던 유대인들은 사람들이 터부시하는 금융업에 합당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이리저리 떠돌아다녀야 하니 그들은 각국의 돈을 가져야 했고 또 그 돈으로 환전을 하는 사람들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날 유대인들은 환전과 금융에 능한 사람들이 되었고 이 세계에서 금융을 지배하는 민족이 되었습니다. 우리나라도 돈보다는 체면과 지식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선비 문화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오늘날은 돈과 부를 자랑하는 시대가 되었고 이 부는 곧 그의 명예와 영광이 되었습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이제 도리어 묻습니다. 저 사람은 뭘 했기에 저렇게 잘 살까? 그리고 어떻게 했기에 성공했을까? 세상에서 잘 나가는 사람들이 부러울 때가 많아졌습니다. 성공 신화는 언제나 대화의 화두가 됩니다. 서점가에서는 언제나 성공에 관련한 비밀이 담겨 있다고 주장하는 비서들이 진열되어 있고 또 언제나 베스트셀러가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시대를 살아가다 보니 이제 우리는 하늘의 뜻이 무엇인지를 묻는 사람을 만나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인생의 바른 길이 무엇인지 고민하는 사람들을 만나기가 어렵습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고민하는 사람을 만나는 것은 이제 교회에서조차도 어렵습니다. 이제는 하나님도 내 성공과 만족을 얻기 위해서 찾습니다. 이 땅의 성공과 만족을 보장하는 존재로서의 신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에 자기를 굴복하고 자기 뜻을 꺾고 옳음과 바름의 길을 쫓는 이를 만나기가 어렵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열광이 세상의 안정과 성공을 향한 열망과 정확하게 일치합니다. 신앙은 곧 자기 추구의 껍질이라는 것조차 인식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교회도 큰 교회를 원하고 또 성공을 보여줄 만한 만족이 있는 교회를 사람들은 원합니다. 진리의 고된 길을 함께 걸어가는 성도들의 교제인 그런 교회를 만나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이처럼 성공과 부가 만족이 되어버리고 최고의 가치가 되었으니 참다운 사람을 만나는 일은 좀처럼 쉽지가 않습니다. 부가 최고의 가치가 되어버려서 하나님조차 발 디딜 곳 없는 것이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모시지 못한 세상이 되다 보니 이제 사람을, 진정한 사람됨을 갖춘 사람을 만나기가 어렵습니다. 여러분, 이제 하나님도 발 디딜 자리가 없다 보니 이제 우리는 서로의 자리를 내어주는 것조차 인색한 시대가 되어버렸습니다. 가난 속에서도 밥을 차려주기 위해서 밥을 먹었냐고 물었던 우리 민족의 인사는 여러분 어느덧 사라져버린 것 같습니다. 이제 식사했냐는 인사는 정말 인사치레가 되어서 우리 밥 한번 먹자는 말은 그냥 지나가는 속빈 말이 되어버렸습니다. 이제 내 것을 나눠서 배고픈 우리 함께 나눠 먹자는 따뜻한 마음을 이제 찾아보기 어렵습니다. 우리의 심성이 말라가고 있습니다. 부가 인생의 척도가 되자 사람들은 날로 포악해지고 있습니다. 어찌되었건 성공만 하면 모든 것이 아름답게 포장되기 때문입니다. 성공만 하면 모든 사람들이 부러워하고 또 존경합니다. 그 사람을 통해 안정적인 부를 얻을 수만 있다면 기꺼이 종도 되고자 합니다. 사람들의 심성이 거칠어지고 삶은 거짓으로 가득합니다. 불법과 편법으로 부를 쌓습니다. 그리고 착취와 폭력으로 재산을 축적합니다. 서로를 이득의 대상으로 그리고 수단으로 이용하는 세상이 되어버렸습니다. 정직하게 살아서 가난한 것보다도 여러분 불의에도 부유한 것이 낫다고 생각하며 이것이 이득이요 자랑인 시대입니다. 이것이 실속 있고 이것이 더 영광이 있는 현실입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할 이유가 없는 세상입니다. 돈이 곧 하나님이고 돈만 얻을 수 있다면 나도 하나님이 될 수 있습니다. 돈 가진 사람, 권력을 가진 사람들이 포악해지지 않을 이유가 없습니다.
성도는 이 땅에서 하나님께 묻습니다. 하나님, 이것이 어찌 된 일입니까? 하나님께서 살아계신 것이 맞습니까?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진리를 따라 사는 이들은 고난을 받고 하나님을 없이 여기며 죄악으로 남의 눈에 눈물 흐르게 하는 저들을 하나님은 내버려 두십니까? 여러분, 성도는 오랜 시간 묻고 또 기도합니다. 오늘 시편의 저자 다윗도 동일하게 하나님께 물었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을 따르는 자신은 도망다녀야 하고 고난이 끊이지를 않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없는 자리에 서서 하나님을 편들지 아니하는 저들은 도리어 세상을 얻고 부유하고 영광을 얻고 여러분 편안한 삶을 살아가는 것 같습니다. 다윗도 하나님을 바라보며 묻고 기다리며 기도합니다. 여러분, 그리고 그들은, 다윗은 또 우리는 이 세상과 하나님께 기도하며 우리를 괴롭히는 저 악한 세상과 또 내 안에 있는 죄악과 이 세상의 포악한 자들을 바라봅니다. 다윗과 우리는 이 자리에서 바라보고 또한 깨닫게 됩니다. 1절 함께 읽을까요? 포악한 자여 네가 어찌하여 악한 계획을 스스로 자랑하는가? 하나님의 인자하심은 항상 있도다. 포악한 자가 도리어 죄악을 자랑하고 자신의 간사함을 자랑하는 이유, 여러분, 이것이 무엇인지 다윗은 바라보고 고민합니다. 여러분, 그 자리에서 우리는 깨닫습니다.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이 세상에 가득하기에 죄악조차 행하는 이들을 기다리고 계신다는 사실을, 여러분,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항상 있어서 저들이 두려움 없이 이 죄악을 자랑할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여러분, 그러나 하나님은 마침내 다윗에게 그리고 우리에게 알게 하시고 보여주십니다. 5절을 함께 볼까요? 그런즉 하나님이 영원히 너를 멸하시며 너를 붙잡아 네 장막에서 뽑아내며 살아있는 땅에서 네 뿌리를 빼시리로다. 하나님은 우리의 삶에서 결국 보여주십니다. 악인은 결국 망하게 될 것입니다. 그 삶에는 진정한 영광이 없습니다. 채워도 채워도 채워지지 않은 공허와 허무가 그들을 지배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그 가정과 자녀들이 그 삶의 거짓으로 무너지고 뽑히게 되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인생을 짧지만 그러나 헛된 인생과 영광의 허무함, 그리고 그 결과가 무엇인지는 우리에게 하나님은 충분히 보여주실 만한 시간은 될 것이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그리고 우리도 사실 이미 보고 있습니다.
10대, 20대에는 알지 못했지만 이제 나이가 조금씩 들어갈수록 알게 되고 보게 됩니다. 악인의 흥함은 오래가지 못한다는 사실. 그리고 그 가정의 그 거짓은 반드시 드러나고 뿌리 뽑히게 된다는 사실을 여러분, 우리는 이 짧은 인생 가운데 보고 있습니다. 다윗은 노래합니다. 그러나 나는 하나님의 집에 있는 푸른 감람나무 같으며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영원히 의지하리로다. 여러분, 다윗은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심판을 보았습니다. 하나님 안에서 살아가는 삶이야말로 가장 아름답고 진실하고 그리고 영원하고 오래가는 삶이라는 것을 그는 알았습니다. 감람나무의 수명은 수백 년을 갑니다. 그리고 그 기름은 삶을 풍성하게 합니다. 또한 하나님은 이 기름으로 자신의 백성들에게 기름을 붓고 새롭게 하십니다. 감람나무 기름을 통해 하나님은 자신의 하나님을 섬기는 또한 종교적인 의미를 갖게 하셨습니다. 다윗은 자신이 하나님 앞에 푸른 감람나무 같다고 노래합니다. 잠깐 있다 사라지는 인생, 작은 물질조차 감당하지 못해 하나님을 잃고 또 자기를 잃어버리는 어리석은 사람이 되고자 하지 아니하고, 다윗은 하나님 안에 살아가는 이 삶이야말로 진정한 기쁨과 소망이라는 사실을 깨닫고 보고 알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또한 우리 성도의 영광이고 또 우리의 삶의 길인 줄로 믿습니다. 다윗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세상을 부러워하지 말라고, 또 세상에서 잘나가는 저 포악한 자들을 부러워하지 말라고, 그리고 비교하지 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지금 가진 것들로 세상과 비교하고 슬퍼하지 마십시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자신의 푸른 감람나무로 세우셨습니다. 여러분은 바로 감람나무, 하나님의 푸른 감람나무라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을 아는 자가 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안에 살아가는 자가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부끄러움 없는 인생, 하나님을 향해 나아가는 인생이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은 푸른 감람나무를 맺는, 열매를 맺는 하늘의 사람들이 되어 있을 것이요, 그 푸르름은 이 세상에 아름다운 하나님의 영광으로 빛나게 될 것입니다. 지금은 비록 눈물 흘리고, 지금은 비록 연약한 자인 것처럼 보인다 할지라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붙들고 나아가는 여러분은 하나님께 심기워진 푸른 감람나무라는 사실을 알게 되는 그날이 이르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어찌 살아가야 할지를 몸소 우리에게 보이셨습니다. 예수님의 길이 십자가의 고난과 죽음인 것처럼 보이지만 진정한 생명과 승리와 부활이 될 것을 우리에게 보이셨습니다. 예수님은 꺾인 나무처럼 보였지만 그러나 이 세상에 가장 아름답고 푸르게 빛나는 하나님의 감람나무가 되셨습니다. 여러분, 주님께서 우리에게 손을 내밀고 계십니다. 나와 함께 하나님을 향해 나아가자고, 하나님 안에 심기워진 푸른 감람나무가 되자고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예수 그리스도의 손을 잡고 나아가십시다. 여러분 손에 쥐어진 그 인생의 그물과 세상의 것, 여러분 놓지 못해 따라가지 못하는 일이 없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또한 주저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예수의 십자가의 이 길, 우리 주님과 함께 담대히 나아가십시다. 여러분, 이 세상의 고난과 아픔, 아프다고 억울하다고 소리 지르며 주저앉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우리 주님과 함께 이 인생의 길을 나아가십시다. 여러분, 주님의 손 붙들고 이 모든 인생의 고난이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받는 십자가의 고난이라는 사실을 깨닫고 여러분 이것 모두 받아들이며 여러분 도리어 이 모든 것 이기게 하시는 그리스도의 생명의 능력이 우리를 덮을 것을 소망하며 여러분 그리고 경험하며 우리 함께 나아가십시다. 결국 여러분은 영원한 기쁨과 감사의 찬송을 노래하게 될 것입니다. 진짜 후회함 없는 인생의 성공이 무엇인지를 보여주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의 잘난 것들을 부끄럽게 하는 하나님의 자랑이 되어 있을 것입니다. 이 땅에 진짜 멋있는 사람, 진짜 영광이 무엇인지를 보여주는 사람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을 다스리게 하십시오. 여러분은 하나님의 푸른 감람나무로 심기워지게 되기를, 또 푸른 감람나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기도합니다.